대만 옥산을 가기 위해 인천공항에 나왔습니다. 오늘 이용할 항공은 중화항공입니다. 여기는 대만 타오위안 공항입니다.
소지품 안 뺐대.
대만 여행객을 위한 럭키 드로우 꽝입니다.
아, 여행비를 여기서 찾고요. 다음 행선지. 다음 행선지가 어디죠?
트래블월렛을 이용하여 환전합니다.
기차요.
기차요. 돈이 나오겠죠? 돈이 차라락 나옵니다.
차라라, 차라라.
아, 오른쪽?
타이, 어, 타이베이 쪽으로 안 가고 타이베이 반대편으로.
쪽미? 쪽미?
쪽미.
어, 여섯 정거장 가야 되네.
어, 여섯 정거장.
기차표는 오백사십 원입니다.
지금은 삼십사 분 차고 다음 차가 우리 차네.
어, 나?
고속철은 우리나라 케이티엑스와 비슷합니다. 좌석이 이 열 삼 열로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보던 군것질 카트가 있네요. 과자 한 봉지 사서 먹어봤습니다.
맛있냐?
살 게 없어. 살 게 없었어. 아유,
타이중 에이치에스알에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나요?
일월담 가는 버스는 일 층 오 번 출구 앞에 있습니다.
버스. 버스 타러 가야지. 오 번이었던 것 같은데, 오 번?
뭐?
어, 어, 오 번 출구였던 것 같은데.
버스 스테이션.
어, 오 번이었던 것 같아.
국회가 있어?
이거? 육육칠공인가? 어, 이거다, 이거. 줄 서자.
일월담 가는 버스는 육천육백칠십 번인데 에이 비 씨 디 이 에프 지 노선이 따로 있어서 전광판을 보고 잘 확인하고 타야 합니다. 오늘은 육천육백칠십 번 D버스가 선물레이크 일월담행 버스입니다. 주말에는 버스가 자주 다니는 것 같습니다.
各位乘客请注意听，麻烦遵守以下规定：第一，
숙소에 도착하니 여덟 시쯤 되었는데 문연 식당이 없습니다. 할 수 없이 저녁은 편의점식으로 먹어야 했습니다.
특이하다, 이거. 특이해.
뭐가
뜨거운 물이 이렇게 나.
어, 어. 요거?
어, 뜨거운 물. 뜨거운 물이야.
편의점식으로 저녁 먹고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다음날 옥산으로 가는 버스가 여덟 시에 있어서 일찍 준비합니다.
아, 쟤네는 왜 또 저기를
우리 방 번호는 천팔백십이 호인데 팔 층입니다.
왜 헷갈리게 팔 층을 천팔백 이렇게 해놨지?
이동할 준비를 다하고 조식 먹기 전에 주변을 둘러봅니다. 아침이기도 하지만 평일이어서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저 밑에 내려가 보자.
가방을 내려놓고 가지?
여기다?
응. 나무 좀 봐. 어우, 사람들 다 나와서 산책하네? 아니, 경치를 바라보네?
여기는 일월담 스이셔 선착장입니다.
탑 같은 거? 깨끗하네. 진짜 먼지 하나 없이. 어떻게 이렇게 근데 호수가 이렇게 잔잔하냐? 원래 이렇게 잔잔한가 호수가?
응? 잔잔하지, 바람이.
바람이 안 불어서?
파도가 없잖아. 아, 저기.
아, 여기서부터 사는 건가 보네.
호텔 식당입니다. 조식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부터이지만 그 전에 오픈했습니다.
캄보디아다, 나. 어?
아침 든든히 먹고 편의점에서 도시락, 간식, 음료수 사들고 옥산행 버스에 올랐습니다.